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9월 28일 화요일, 오늘도 이제 국야하고 1야 이제 세 조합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연승 최대한 도전해 보겠고요. 오늘 이제 제가 보니까 어제부터 아시아컵 여자농구가 있는데, 오늘 인도하고 대한민국하고 경기하는데 좀 핸디도 그렇고 언오바도 그렇고 조금 너무 홀짝인 그런 경기지 않나 싶어서 좀 배제를 했습니다. 배제했고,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조합과 그 다음에 두 번째 조합, 이렇게 세 번째 조합 이렇게 있는데요. 첫 번째 조합 보시면 이제 야쿠르트하고 요코하마의 야쿠르트 승, 그 다음에 지바롯데하고 오릭스 경기에 오릭스 1.5 핸디 승, 그 다음에 한화하고 키움 경기에 키움 승 이렇게 갔는데요. 오늘 야쿠르트 같은 경우에는 오쿠가 선수가 나오고, 그 다음 요코하마에는 아즈마 선수가 나옵니다. 뭐 이제 토토 좀 몇 년 하신 분들은 아즈마 선수 아마 많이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아즈마 선수가 사실 원래는 거의 선발 매번 던지고 있다가 부상당한 뒤로 좀 이제 재활훈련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2군에서 많이 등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최근 경기 니오넴 2군 경기에서 좀 많이 후들어 맞는 모습, 그런 좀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승은 나름 많이 챙겨가지만 좀 방어율 관리에서 좀 피안타 쪽에서는 좀 많이 좀 맞는 편이다. 그래서 아즈마 선수가 오늘 화려한 복귀전을 치르기에는 조금 다소 좀 힘들어 보여요. 왜냐면 야쿠르트가 최근에 좀 빠따도 많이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야쿠르트의 오쿠가 선수 같은 경우에도 거의 선발을 등판하게 되면은 좀 득점 지원을 되게 엄청 많이 받는 편인데, 오늘 만약에 오쿠가 선수가 오늘 야쿠르트 타자들이 점수를 못 뽑는 와중에서도 과연 호투를 할 수 있을까? 이게 좀 의문이긴 한데요. 그래도 오늘 선발 매치업과 선발 타자 라인업을 보게 된다면 야쿠르트 일반승을 좀 의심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야쿠르트 승을 이제 껴 넣었고요. 다음에 이제 지바롯데하고 이제 오릭스 경기인데요. 지바롯데 같은 경우에는 이시카와 선수가 나오고 오릭스에는 야마사키 선수가 나와요. 뭐 두 선발 투수 다 방어율도 괜찮고 좀 잘 던지고 있는 편인데, 야마사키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한 잘 던져봐야 뭐 한 80개에서 90개, 그래서 한 5이닝 정도밖에 잡아주지 못하고, 이시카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노련미로 거의 이제 90개에서 100개 정도 던져주는 그런 투수입니다. 피안타율 같은 경우에서는 이시카와 선수가 조금 더 높긴 한데 요거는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WHIP도 거의 둘 다 1.1에서 1.2 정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거의 오늘 선발 투수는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뭘 봐야 됩니까? 우리는 이제 타자를 봐야 되는데, 지바롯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최근에 엄청 좋았다가 엄청 또 빠따가 좀 죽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릭스 같은 경우에는 엄청 죽어있다가 다시 좀 올라오는 그런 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오릭스 1.5 핸디승도 좋아 보이고, 여기 보시면 오릭스 역배승도 이제 같기 때문에 오늘 또 요시다 선수 오늘 복귀하기 때문에 좀 오늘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오릭스 이제 일반승과 역배승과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핸디승 이렇게 챙겨갔고요. 네, 한화하고 키움인데, 키움은 요키시 선수 나오고 그 다음에 한화에는 카펜터 선수 나오는데, 요거는 어쩔 수 없이 제가 그냥 키움승을 꼈어요. 왜냐면 키움의 요키시 선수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 몫을 잘해주고 있는데 좀 내야진이 많이 이제 실책을 함으로써 최근에 이제 자기 본인 자책점이 아닌 팀 자책점으로 그렇게 좀 많이 올라갔던 모습인데, 오늘 그래도 키움이 최근에 실책 보여줬던 모습은 좀 잊혀지는 만큼 내야 수비 좀 괜찮아졌고, 그다음에 타자 이제 타선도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키움승 오늘 괜찮아 보입니다. 두 번째 조합 보시면 오릭스 역배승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KT하고 두산입니다. 오늘 선발 이제 투수 라인업이 이제 두산은 박종기 선수 나오고 KT는 소형준 선수 나오는데, 물론 두 선발 투수가 무게감이 있는 그런 투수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10.5라는 점수가 어떻게 보면 낮으면 낮고 어떻게 보면 높으면 굉장히 높을 수가 있는데, 과연 소형준 선수가 계속 망가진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저는 솔직히 의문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형준 선수가 좀 다시 마인드 컨트롤 잘 하면서 오늘 잘 던져줄 거라 예상하고요. 뭐 박종기 선수도 사실 뭐 그렇게 무게감 있는 투수는 아니지만 KT 요즘 타선을 보게 된다면 좀 대량 득점하기에는 어려워 보인다. 그래서 10.5 언더는 오늘 굉장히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조합 보시면 여기에는 야쿠르트 이제 일반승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LG하고 이제 롯데인데요. 롯데 역배승을 잡았습니다. 요거 사실 굉장히 고민하다가 잡은 건데, 오늘 LG는 배재준 선수 나오고 롯데는 이승헌 선수 나오는데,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 그냥 몸이 이렇게 약간 롯데한테 기울었다? 이렇게 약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선발 투수는 솔직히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요. 타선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LG는 사실 배재준은 거의 오프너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롯데는 좀 오프너라기보다는 좀 어느 정도 이닝을 잡아줬으면 하는 그런 좀 이승헌 투수를 올렸기 때문에 그렇게 좀 성향이 좀 나눠지는데, LG는 언제든지 이제 오프너 역할인 배재준 선수를 내릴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불펜 싸움을 하겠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롯데 같은 경우에는 이승헌 선수가 어느 정도 실점하더라도 우리는 어느 정도 이닝을 잡고 갈 것이다. 대신 뭐 이제 타선이 어느 정도 도움을 줘야 된다. 약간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애매하거든요. 요거는 제 몸이 따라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한번 요렇게 세 개 조합 마무리 해보겠고요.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9월 4주차 이제 제가 통계부 작성한 건데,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오셨다면 아, 내가 이렇게 했었구나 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것도 사실 별거 아니면 아닌 걸 수도 있지만 좀 여러분들한테 다시 이제 복귀라고 하죠. 좀 복귀하는 그런 타임을 가져보는 것도 굉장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고, 이따가 이제 오늘 UEFA 챔피언스리그 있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이제 녹음 없는 그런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결장자 정보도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